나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주 내게 말씀하소서. 내 맘 드립니다. 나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주 내게 말씀하소서. 내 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다른 사람과 달라도 난 소중해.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닮아 난 소중해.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다른 사람과 달라도 난 소중해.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닮아 난 소중해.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
샬롬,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물댄동산 유년부 예배에 나온 모든 친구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요, 나는 소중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볼 텐데요. 어떠한 말씀일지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아주 독특하고 멋진 헤어스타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한 아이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미국에 사는 5살 여자아이의 부모님이 자신들의 SNS에 올린 사진이에요. 자, 얼마나 멋있는 헤어스타일이길래 전 세계 사람들이 이 아이를 그렇게 사랑하는 걸까요? 짜잔! 이 친구의 이름은 조이 프리다라고 해요. 마치 사자갈기처럼 뭔가 뻣뻣하고 뾰족뾰족한 이런 헤어스타일에 아주 재미있는 표정으로 더해지니까 굉장히 매력있고 볼수록 귀여운 그런 친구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도 저 헤어스타일이 멋있는걸? 나도 저런 머리를 해보고 싶어 라는 친구가 혹시 있을까요? 그런데 친구들, 사실 이 헤어스타일은요, 조이가 원한 것이 아니에요. 조이는 엉킴털 증후군이라는 아주 희귀한 유전자 질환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이 엉킴털 증후군이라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유전자가 돌연변이 반응을 일으켜서 두피에 변형이 생기는 그러한 증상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 조이의 부모님들은 다른 사람들과 너무 다른 이 헤어스타일을 가진 딸을 보면서 많이 당황했다고 해요. 아무리 머리를 빗기고 가지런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해도 자꾸자꾸만 엉키는 머리카락이 불편하고 이상해 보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조이와 함께 외출할 때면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는 시선이 많이 신경 쓰이기도 했대요. 심지어 아이의 머리카락을 보고 아니 왜 당신들은 딸을 잘 돌보지 않습니까? 라면서 따지는 사람도 있고 또 경찰에 신고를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조이의 엄마는 긍정적이고 밝은 마음을 가지기로 했어요. 오히려 조이만이 가지고 있는 이 특별한 헤어스타일을 사진에 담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하기 시작했죠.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독특한 헤어스타일로 자신만의 매력을 뽐내는 이 조이를 사랑스럽게 쳐다보면서 또 그를 지켜보면서 응원하게 되었어요. 덕분에 조이와 조이의 가족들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다고 해요.
만약에 조이의 엄마가 내 딸은 왜 다른 사람들과 다르지? 왜 조이의 머리는 이렇게 보기 싫게 자꾸만 엉키는 걸까? 이러한 생각을 했다면 과연 조이와 조이의 가족들은 지금처럼 행복한 일상을 보낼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과 조이를 비교하고 조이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모습만 계속 찾게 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조이의 엄마는 딸의 모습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남들과 다른 딸의 모습을 소중하고 특별하게 여기면서 당당하게 사람들에게 드러냈죠. 친구들, 우리는 어떤가요? 조이와 조이의 엄마와는 달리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때로는 우울하고 슬픈 마음을 가질 때가 있지 않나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부족한 나의 모습에 마음을 아파할 때가 있지 않나요? 우리는 자꾸만 나랑 다른 사람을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힘들게 할 때가 많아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나와 다른 사람을 자꾸 비교하려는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그 순간 우리들이 기억해야 할 소중한 진리는 무엇일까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속에 잘 담겨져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도행전 말씀에 나오는 예루살렘 교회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같이 한번 화면을 보면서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소중한 존재임을 알라. 다시 한번 온 마음을 다해서 나는 소중한 존재임을 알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려라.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며 성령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정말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셨어요. 그 후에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예수님을 전하였어요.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이들은 함께 모여서 교회를 이루게 되었죠. 이렇게 시작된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바로 예루살렘 교회랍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첫 번째 교회가 되었어요. 이 예루살렘 교회는 참 아름다운 교회였어요. 교회 건물이 멋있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이곳에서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꽃피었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이야기, 서로 기뻐서 날마다 모여서 함께 삶을 나눈 이야기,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재산이나 물건을 아낌없이 나누며 함께 행복하게 지내는 이야기 등등 참 아름다운 이야기가 많았어요. 요즘에 TV나 유튜브를 보다 보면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감동을 주는 사람을 가리켜서 미담 제조기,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계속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이다 라면서 칭찬하는 그런 말이 있는데, 예루살렘 교회는요, 미담 제조기가 아니라 거의 미담 공장이라고 할 만큼 날마다 날마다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졌어요. 이러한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특별히 칭찬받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바나바예요. 이 사람은 격려의 아들, 격려하는 사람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죠. 바나바는 자신의 밭을 팔아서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들에게 내어 놓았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세요 라고 하였죠. 이렇게 칭찬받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많이 칭찬을 하자 바나바를 보고 또 그가 하는 일들을 보고 함께 기뻐하였어요. 그런데 이러한 바나바의 모습을 보면서 다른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였어요. 이 사람들은 바나바가 칭찬받는 일이 결코 즐겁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 두 사람은 바나바가 사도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도 저렇게 인정받고 싶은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바나바처럼 저렇게 다른 사람들이 칭찬해주고 인정받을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신들과 바나바를 비교한 것이지요. 그래서 고민을 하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자신들의 땅을 팔아서 그 돈을 마련하였어요. 그런데 그 돈의 일부를 사도들에게 내어놓았지요. 그러면서 아, 이 돈은 우리가 가진 땅을 전부 판 금액입니다. 모두예요. 땅을 판 돈의 전부를 가져왔어요. 라고 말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전부가 아니라 일부만 내어놓았으면서 이게 우리가 팔아낸 땅의 전부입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였어요. 이 일은 결코 가벼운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속이려고 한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께 벌을 받게 되었어요.
차라리 처음부터 솔직하게 우리가 땅을 판 돈의 일부를 가져왔습니다. 이것을 함께 나누어서 사용해 주세요 라고 말했다면 괜찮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게 우리가 판 땅 돈의 전부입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그 마음속에 야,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우리를 바나바처럼 칭찬하고 대단하게 생각해 주겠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과 교회에게 거짓말을 하였어요. 그래서 아주 큰 벌을 받게 된 것이지요. 이렇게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는요, 우리와 상관이 없는 성경 속의 옛날 이야기가 결코 아니에요. 우리들도 나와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면서 더 많은 인정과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싶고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뛰어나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들 때가 참 많아요. 하지만 비교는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해요. 우리는 나보다 뛰어나 보이는 사람과 나를 비교할 때 나 자신이 뭔가 초라하고 부족해 보이고 그것이 지나치면 심지어는 슬프고 비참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반대로 나보다 부족해 보이는 사람과 나를 비교할 때 나를 높이면서 교만해질 수 있죠. 쟤는 저걸 못하네? 난 이걸 되게 잘하는데. 쟤 바보 아니야? 내가 조금 더 잘났어. 쟨 나보다 못해. 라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친구들, 우리들은요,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야 해요. 비교할 이유도 없고요. 그럴 필요도 없어요. 왜냐고요? 우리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아야 할 분명한 이유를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분명히 적어주셨기 때문이에요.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창조하실 때 그 이야기를 담은 창세기의 말씀인데 바로 여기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지 않아야 할 이유가 분명히 적혀 있어요. 무엇이라고 말씀하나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할 필요가 없다라고 분명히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각자 각자는 모두가 소중한 존재예요. 그래서 남들보다 뛰어나서 인정을 받는 것, 반대로 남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것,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더 이상 나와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면서 슬퍼하거나 혹은 교만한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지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모두를 다 사랑스러운 시선으로 바라보시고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소중히 여기고 계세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이 시선과 이 마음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고 나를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물댄동산 유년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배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같이 외쳐볼 건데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운 이 말씀의 핵심을 같이 한 목소리로 온 마음을 다해서 외쳐보도록 할게요. 시작! 나는 소중한 존재임을 알라. 다시 한번 온 마음 다해서 외쳐볼게요. 시작! 나는 소중한 존재임을 알라. 이 귀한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나와 내 옆에 친구들을 소중히 여기고 비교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마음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오늘은 나는 그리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소중한 존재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된 우리들은 모두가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나와 다른 사람을 비교하면서 슬퍼하거나 때로는 교만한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는 시선과 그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나와 우리를 소중히 여기고 소중히 사랑하는 우리 물댄동산 유년부 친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한 23일 토요일부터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이 됩니다. 더욱더 많은 친구들과 함께하며 즐겁고 행복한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언제나 우리 친구들을 사랑스럽게 바라보시고 그 품에 안아주시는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